콩입니다. 자, 오늘은 내가 밴드를 이용한 이두 운동 알려줄 거지롱. 자, 먼저 자, 도어 앵커를 여기 위에 딱 탁 껴서 문을 쾅 세게 박력 있게 쾅 쾅 닫아주신 다음에 밴드를 이렇게 걸어주세요. 걸어주고, 자, 밴드를 손잡이에다가 껴주세요. 하나 끼고 반대쪽에도 하나 껴주고, 자, 조여주고, 자, 그 상태로 가운데 맞춰주고, 자, 그대로 뒤로. 강도 조절은 여러분들 뒤로 갈수록 강도가 세지는 거. 나는 되게 많이 갈까? 빵이야. 자, 그 상태로 팔꿈치 고정된 상태에서 가슴 피버를 넣은 상태에서 그대로 당겨주는 거야. 후. 천천히 펴주고 천천히 내려주세요. 이때 손목 안으로 더 말아줘요. 이때 팔꿈치가 이렇게 올라오면 안 돼. 이렇게 올라오면 안 돼요. 안 돼요. 자, <laughs> 이렇게 팔 운동 해주시고요. 여러분들도 그러면은 우리 모두 다 같이 멋진 몸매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왜냐고요? 재미어트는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거예요. 온 국민이 다이어트가 아닌 재미어트 하는 그날까지 재미어트 하세요.